경주리 천사백 미터 부경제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비교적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 사 번마 조승건 선수의 스토미레인 초반 선두로 성큼성큼 앞서면서 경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 뒤 일 번마 김대준 선수의 청춘 콘서트가 이 위로, 다시 이천 선수의 이 번마 플래시드 엔젤, 외곽 쪽에서는 십일 번마 설동욱 선수의 훈풍까지 상위권 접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안쪽 자리 잡고 앞서 나가오는 조승건 선수의 사 번마 스토미레인입니다. 바깥쪽 십일 번마 훈풍이 빠르게 이 위까지 선두 사 번마에게 도전. 사 번, 십일 번, 그 뒤를 십 번마 칠옥타브가 삼 위권, 다시 일 번, 이 번, 칠 번, 구 번 등이 추격하는 모습입니다. 육 번마 폭스레이는 최하위권에서 경주를 풀어가는 모습입니다. 계속해서 초반부터 중반까지 선두를 지켜가고 있는 사 번마 스토미레인 이제 삼 코너 선회하고 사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초반 이후 외곽 쪽 십일 번마 훈풍이 선두 사 번 추격하고 있는 모습. 사 번, 십일 번, 십 번, 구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면서 이제 사 코너 선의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계속해서 선두 싸움에서 두각을 보였던 안쪽 사 번마 조승건 선수의 스토미레인, 바깥쪽 십일 번마 훈풍으로부터 도전받고 한복판 육 번마 폭스레이도 이제 힘을 내면서 이제 바깥쪽 구 번마와 함께 선두 경쟁에 파고들고 있습니다. 그 사이 외곽 쪽 칠 번마 우승미소도 안쪽 사 번과 육 번과 함께 선두 경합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칠 번마 우승미소 근사하게 앞서면서 한복판에 육 번마 폭스레이, 바깥쪽 칠 번마와 함께 선두 경합을 펼칩니다. 안쪽 육 번마 폭스레이, 바깥쪽 칠 번마 우승미소 두 마리의 선두 다툼. 안쪽 육 번마 폭스레이, 김동현 선수의 육 번마 폭스레이 일마신차 선두입니다. 육 번, 칠 번, 구 번, 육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를 천사백 미터 부경제 이경주였습니다. 중반까지 최하위권에서 경주를 풀어갔던 김동현 선수의 육 번마 폭스레이, 중반 이후 조금씩 상위권에 접근하면서 결국 막판 선두까지 나서.